시력교정 수술은 크게 볼 때 각막을 깎아내는 방법과 ICL이라는 얇은 렌즈를 눈 속에 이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ICL 이식은 눈 안쪽 수정체 앞에 얇은 렌즈를 넣는 방법인데, 상대적으로 각막 수술보다는 합병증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각막 교정 수술이 안 되는 환자들이 주로 받게 됩니다. 각막 수술에는 라식, 라섹, 스마일이 있는데, 라식 수술 같은 경우는 각막을 얇게 잘라서 뚜껑 만들고 뚜껑을 들어올린 후에 각막을 깎은 다음에 다시 뚜껑을 이렇게 덮는 방식입니다. 통증이 적고 회복은 빠른데 수술에 관련된 합병증이 심하게 생길 때가 있고 또 건조증이 심하기 때문에 요즘에 많이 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라섹 수술은 각막을 자르지 않고 각막의 표면부터 그냥 깎아 들어가는 방법인데, 수술이 비교적 단순해서 합병증이 잘 안 생기고 그리고 건조증도 상대적으로 적다는 장점이 있지만 회복 기간이 좀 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스마일은 약 10년 전부터 많이 하는 방법인데, femtosecond 레이저라는 아주 미세한 레이저를 이용해서 각막이 있으면 각막의 중간 부위를 잘라낸 뒤에 밖으로 빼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라섹 수술은 장점을 생각해 볼 때 수술 중 그리고 수술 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아주 드물다는 것입니다. 각막을 잘라내는 과정이 수술 중에 없기 때문에 수술과 관련된 합병증이 적고 수술 후에도 눈의 구조가 튼튼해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고 다시 깎아내는 재교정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막 손상이 적기 때문에 수술 후에도 건조증이 덜 나타나는 장점이 있습니다. 라섹 수술을 하게 되면 보통 저는 이틀에서 3일 정도는 좀 쉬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라섹 다음 날에도 별 불편 없이 크게 일상생활 잘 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한 2, 3일 정도 많이 불편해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 3일 정도는 쉬시는 게 좋습니다. 올 레이저 라섹이라는 방식은 눈 각막의 표면을 레이저로 깎아내는 방식입니다. 각막이라는 게 상피라고 하는 겉부분도 있고 그리고 뼈대에 해당하는 실질 부분도 있는데, 이 상피를 어떻게 없애냐에 따라서 눈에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알코올 또는 기구라든지 브러쉬 같은 걸 이용을 해가지고 각막의 상피를 없앤 다음에 각막의 뼈대를 깎아냈었는데, 이렇게 할 경우에는 염증 물질이 많이 나와서 회복 기간도 오래 걸리고 아팠는데, 최근에는 이제 레이저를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비교적 회복 속도도 빠르고 통증도 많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아벨리노 각막 이영양증이라는 것은 선천적으로 유전자 돌연변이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각막이라고 하는 곳에 혼탁이 나타나는 질환인데, 어릴 때는 많이 혼탁이 없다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혼탁이 심해지는 질환입니다. 이제 젊은 분들은 라식이나 라섹 또는 스마일과 같은 수술을 받았을 때 눈 각막에 자극이 더해지면 혼탁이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실 시력교정 수술을 받을 수가 없는데, 문제는 우리가 이게 혼탁이 거의 없는 사람들이 10대, 20대인 분들이 시력교정 수술을 받으러 오셨을 때 까딱 잘못해서 그걸 놓친 경우에는 아주 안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수술하기 전에 반드시 유전자 검사를 받아서 그 질환 유무를 판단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